알바니아의 수도 티라나의 아침은 활기찹니다. 버스 정류장 앞에 사람들은 출근하기 위해 모여 있습니다. 아침 버스 안은 항상 빈석이 없이 사람들을 꽉꽉 채워서 운행이 됩니다. 시내를 걷다 보면 건물의 섬세하고 독특한 벽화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태리의 영향을 받은 알바니아인들의 예술에 대한 관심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커피숍은 주로 관광객들이 아침부터 커피 한 잔으로 시작을 합니다. 거리에서 구두를 닦는 한 아저씨가 구두를 닦으라고 손짓을 합니다. 크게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아저씨는 눈빛과 손짓으로 잘 표현합니다. 색깔별로 있는 구두약과 스폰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200레그, 약 2,500원입니다.
200.
알바니아에서 택시기사는 관광객들과 가장 최접점에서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국제호텔 앞에는 많은 택시들이 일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택시가 이미 공항으로 가는 여행 커플을 먼저 태웁니다. 알바니아에서도 현대기아차는 풍부한 옵션과 상대적으로 저렴한 부품대로 인기가 좋은 택시 중에 하나입니다. 알바니아 경제는 관광산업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특히 공산주의 해체 이후 알바니아 내부에서는 시장경제 차원에서의 경제개혁이 이루어졌고 관광객들이 소비하고 해외에서의 많은 직접 투자로 경제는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 cigarette.
담배를 잔뜩 들고 거리를 다니는 노인도 보입니다. 길거리에서 파는 옥수수는 가장 인기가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농장에서 직접 옥수수를 재배하여 해가 떨어지는 오후가 되면 길거리에서 옥수수를 굽습니다. 농사만 지어서는 생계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Prit, prit kap lumën, apo vetëm luli.
맛이 궁금하여 직접 하나 사 먹어봅니다. 옥수수는 부드럽고 달콤하진 않지만 구워진 옥수수의 또 다른 독특한 맛을 냅니다. 잘 구워진 옥수수를 벗긴 옥수수 껍질에 그대로 건네줍니다.
Shumë i mirë, shumë i mirë. Do të ngelin Romë, do të ngelin Romë do të. Shumë i mirë, a?
한 노인이 잘 구워진 옥수수를 고르고 또 고릅니다. 가격은 한 개에 약 2,000원.
Shumë e mirë. Shumë e mirë.
도로에는 쓰레기 수거를 하는 차가 지나갑니다. 분리수거 제도가 아직 도입되지 않아 쓰레기 수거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차가 지나가면서 수거를 합니다. 쓰레기 수거를 하지만 일자리가 있다는 것에 만족하며 이들의 표정은 밝습니다. 알바니아 과일은 저렴한 편입니다. 싱싱하고 저렴한 과일들이 잔뜩 쌓여있는 과일 상점의 모습입니다. 수박은 1kg에 1,000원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 여름 더위는 쉽게 이겨낼 것 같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계산대에서 손님들이 직접 가져온 과일들을 무게를 달며 계산합니다. 가끔은 깎아주기도 하며 덤으로 여러 과일을 주기도 합니다. 제가 주로 찾는 것은 알바니아의 복숭아입니다. 1kg에 1,500원 정도의 당도가 좋은 싱싱한 복숭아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알바니아에서 사람이 붐비는 곳 중 하나인 티라나 호수공원입니다. 해가 떨어지면 사람들은 이곳에서 운동을 하고 커피를 즐깁니다. 모두 중산층 이상의 소비를 할 수 있는 계층입니다. 이곳에서 또 하나의 꿈을 갖고 팝콘을 파는 젊은 청년이 있습니다.
아, 예.
Kokoshka, sheqeri, lodra për fëmijë, Tuska bubbles, ping pong. There.
Is your business too, right?
Yeah.
Wow.
This is the memory from
Okay. What is your work time a day?
6 o'clock and 12 o'clock.
Okay. Wow. Aren't you hurt?
Hot.
Hurt. But you will be rich soon, right? Okay, fighting.
이 젊은 청년은 지나가는 관광객들에게 길을 친절히 알려주기도 합니다. 팝콘을 만드는 것에는 이제 숙련이 돼서 제법 빠르게 고객들에게 대응을 하고 봉지에 잘 담아서 주는 서비스 마인드도 이제 몸에 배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관광객들에게 팝콘을 팔며 어떤 것이 본인에게 유리한지 조금씩 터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영역을 조금 늘려서 솜사탕도 팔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도 구비하고 있습니다.
Is this place so your favorite?
So so.
So <laughs>
사람이 많이 붐비는 관광지 부근은 정부의 개발 계획으로 이렇게 철거되거나 개발 준비 중인 곳이 많습니다.
Mir.
알바니아의 수도 티라나는 오늘도 많은 사람들로 붐빕니다. 다른 인근 국가에서 이곳에 관광을 하기 위해 오고 누군가는 알바니아의 지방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 또는 일자리를 찾기 위해 옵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는 경제의 활력이 넘치고 항상 기회가 많습니다. 알바니아의 길거리 상인들은 오늘도 사람이 몰리는 곳으로 계속 이동해 갑니다.